40. 관인의 폐기와 관보 공고사항 2013. 1. 관인의 폐기. 1. 폐기 사유. 1. 행정기관의 폐지. 2. 행정기관 명칭의 변경. 3. 관인 분실 또는 마멸. 4. 기타 폐기 사유. 2. 폐기 절차. 1. 해당 기관이 폐기하는 경우 관인대장의 폐기일과 폐기 사유 등을 적고 영구기록물관리기관으로 이관하여야 한다. 2. 상급기관에 등록된 관인의 폐기. 폐기 대상 관인을 첨부하여 바로 위 상급기관에 신고하여야 한다. 3. 폐기관인의 관리. 영구기록물관리기관은 폐기된 관인이 사용되거나 유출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2. 관인의 공고. 1. 공고 사유. 등록기관은 관인을 등록, 재등록, 폐기하였을 때에는 그 사실을 관보에 공고하여야 한다. 2. 공고 방법. 공고 사유가 발생한 때에는 행정안전부 장관의 관보 게재를 의뢰하여 공고하여야 한다. 다만 지방자치단체는 조례가 정하는 바에 의한다. 3. 관보 공고사항. 1. 관인의 등록 재등록, 폐기 사유. 2. 관인의 최소 사용 연월일, 폐기 연월일. 3. 관인의 이름 및 인형. 4. 공고기관의 장.